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나이스, 나이스. 공격이다, 공격.
쟤네 뭐 나올라나?
직계 모드입니다, 직계 모드. 직계.
정크랫 백 퍼센트 나오겠네.
음, 그렇다면.
어, 활시 좀 빨라진 거 같... 아, 루시 있어서 그렇구나.
아, 루시우 있으면 활사이도 빨라져?
어.
네, 활시 빨라지는데? 활 땡기는 거? 엄청 빨라져요.
진짜요? 공속이 빨라져요?
편하다. 형, 제 옆에만 있어요. <laughs>
새로운 정보?
대답 안 하죠, 형. 개구리.
뭐라고?
개구리, 제 옆에 있으라고요.
네, 파인.
오케이!
가자!
에스 거다리.
자, 다이, 뭐야?
어, 예! 어, 예!
뭐야, 이렇게 마이크 끄고 얘기하고 있었던 거 싫어?
어, 예! 어, 예! <laughs> 어, 예! 어, 예! 쟤는 장판이다, 진짜. <laughs> 어, 예! <laughs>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나이스!
오케이!
오, 나이스.
가자! 가자! 오케이.
저 힐 좀요? 안 되겠네요. 힐 밴이라. 힐 조금만요. 감사합니다.
아파. 이거라고 썼어요?
나이스.
겐지 반피!
가자, 잡으러!
오, 이게 웬 젠야타냐.
어허!
나이스.
아, 나 못 도망가. 어디 갔어?
어, 한번, 한번, 한번. 화물 좀 먹고 갑시다.
아나 어딨지?
빠세!
오케이, 다녀오겠습니다.
아나 왼쪽 방이요?
<laughs>
하게.
우!
가자!
<laughs>
어, 예.
어, 위도우 있어요.
또 이 층, 이 층.
위도우 있어요.
아!
어머.
아!
나이스.
구독하!
가자!
솔저 안녕. 아, 여긴 좀 아닌 것 같아. 여긴 좀 아닌 것 같아.
흔들린 개피! 도망가.
오!
내가 다 날려줄게. 도망가.
저 이제 화물을, 화물과 함께 와볼까요?
또 깜빡이 위도우 꺼냈네. 이 새끼 형 어떻게든 이겨먹으려고 새끼 아주.
와! 와!
힐 받아야 돼. 오케이.
아, 와팡. 어우.
위도 위치 안 보여요?
위도우 정면이 아나랑 같이 있어요.
오케이.
정민이? 내가 이독 줄게. 잠깐만. 이독 주고 한 번에 뛰자.
초월 빠지면 들어가죠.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목표요.
잠깐.
어우,
전대를 컷.
목표, 목표.
역관광 시작이다!
위도 어딨어?
글쎄요.
네, 오른쪽 위에 젠야타 있어요.
죽었어요, 죽었어.
예, 야타가 있네요.
엠니! 아, 예.
점프!
아, 나이스.
어, 나이스 오빠!
가자! 아, 아. 뭐야, 위도, 저기.
뭐야, 이거?
어, 뭐야.
오, 예. 오, 예. 윈스턴 개피.
이거만 잡으면 돼. 이거만 잡으면 돼.
윈스턴 개피.
나이스.
예.
오케이.
오케이.
가자, 잡으러! 우, 가자!
방 안에 위도. 아, 죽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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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초콜릿 뛰어! 뛰어! 이독 줄게, 뛰어! <laughs>
<laughs> 텐션 무슨 일이야.
어, 저 화물 안 보여.
오, 아파라. 위도우 있어요. 오른쪽 문에.
오,
백숙이요. 사십오 초까지.
어, 아파.
힐 밴 빠졌어요.
우리 백스 먼저 나와요.
어,
<laughs>
위도 저기 오른쪽 위에.
확인.
갑니다. 모자 올라갔고요.
가자! 물배, 물배, 물배!
힐러들 어딨나. 초월이요.
아, 추월.
앙, 저 자요.
뭐야, 이거.
야타 여기 있다. <laughs>
어, 뭐야.
맥크리 오른쪽 문이요.
어, 왜 이렇게
어, 목표도 못 막아.
진짜! 진짜!
솔저 개피, 솔저 개피,
Nice.
올라가.
솔저 개피!
오케이! 우후! 저리 가! 어, 예!
개피!
오케이.
오케이, 엠지! 저리 가!
공 쫓았어, 공 쫓았어.
Nice.
나이스.
<laughs>
아, 겁나 웃겼다, 이번 판. 하이 텐션, 또 하이 텐션이었다.
최고의 플레이.
나이스!
와.
아무것도 안-
아니. <laughs>
이거 그냥 피 빨아먹고, 피스만.
야, nice. Nice, nice. 와, 명중률 칠십삼 퍼센트 뭐예요?